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 효니의다육세상입니다. 대전 하늘이 이렇게 많이 흐립니다. 어제도 비가 간간히 그렇게 내렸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이제 어제는 저기 전라북도 익산에 다녀왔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님이 익산에 가면 거기가 참 좋더라고요. 그렇게 한번 이야기를 들려주셔가지고 또 그런 이야기를 듣고 나면 궁금해 못 살아요. 그래가지고 <laughs> 어제 가서 이제 구석구석 소도시를 여행하는 그런 재미가 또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은 이제 어디 어디 하면 뭐 이렇게 그런 쪽으로 여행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상한 여행을 떠나서 조금 작은 군 단위의 또는 자그마한 그 시 단위의 그런 지역을 구석구석 보는 그런 재미에 제가 빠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조금 덜 화려하지만 이제 이야기가 있는 그런 조그마한 동네 그런 데를 많이 또 다니려고 그렇게 계획을 짜고 또 한 번씩 움직이고 있답니다. 이렇게 다육이들이 지금 이제 요거는 베란다 안에 있어가지고 너무 많이 치마 입어서 이렇게 밖으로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름이 보자 뭐더라. <laughs> 요거 라팔마예요. 아이고야, 한동안 이름을 안 불러주니까 생각이 안 나네요. 라팔마. 이렇게 베란다 안에서 제가 생장등을 쓰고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치마 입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구독자님을 잠깐 만나뵐 기회가 있었는데 효니님도 생장등을 써보시는 거 좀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이제 걸이대는 이렇게 예쁘지만 베란다 안에 있는 애들이 여름에 많이 퍼지잖아요. 특히 올여름엔 더. 그래서 그래 조금 이제 생각도 해봐야 되나? 그런데 이제 또 저는 이렇게 그냥 자연적으로 오래 키웠던 그런 방식이 있어가지고 그냥 조금 덜 예뻐도 이렇게 키워야지 이런 생각으로 쭉 왔는데 요즘에 제가 살짝쿵 흔들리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처럼 조금 생장등을 써가지고 좀 더 이쁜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나. <laughs> 또 이렇게 저희 집 다육이를 보여드리는 입장에서 너무 못생긴 애들 이렇게 여름에 퍼진 애들 보여드리려니까 조금 민망할 때도 사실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척박하게 얘네들이 원토에서 자기의 원산지에서 이제 또 척박하게 크던 그런 애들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동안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키웠는데 올여름처럼 이런 여름이 또 내년에 온다고 하면 좀 다육이들 요 모양이 정말 너무 많이 흐트러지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살짝 하고 있던 터에 또 그런 이제 이야기를 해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생장등을 꼭 쓰면서 예쁘게 키워야 되나, 그냥 자연적으로 키워야 되나 <laughs> 그렇게 조금 살짝 고민을 하고 있답니다. 혹시라도 또 의견이 있으신 분들, 저처럼 베란다에서 이렇게 키우면서 또 생장등을 쓰고 계시는 분들 또 생장등 안 쓰고, 사용하지 않지만 또 저는 이렇게 이렇게 키워요. 이런 이제 노하우 있으신 분들 또 이야기 좀 나눠주시면 좋겠어요. 댓글에다가. 제가 많이 흔들리고 있답니다. <laughs> 이렇게 잠깐 이제 보여드리고, 요 로사가 이제 지난번에 두 차례 비를 맞고 많이 건강해졌어요. 여름에 조금 시들하던 그런 느낌이. 근데 이제 어제 또 오늘 아침에 제가 어제 집에 한 6시쯤 도착했을 때는 빗방울이 좀 맺혀 있었어요. 살짝. 근데 많이 오진 않았어요. 이렇게 흙까지 완전히 젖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밤에 잘 때좀 봤을 때는 또 요 이제 빗방울들이 다 바람에 없어졌는데 아침에 나오니까 또 밤새 그 사이에 또 이렇게 살짝쿵 비가 내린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좋다. 요즘 계절에 이렇게 얼른 얼른 이제 물도 좀 넉넉하게 챙겨주고 비도 맞추고 이렇게 키워야지 또 얘네들이 건강하게 겨울을 또 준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물듬도 물론 예뻐야 하지만서도 그래도 아직은 지금 계절에는 조금 더 겨울 대비 이렇게 좀 통통하게 그렇게 이제 또 겨울에 한겨울에 우리가 또 단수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곳에 대비해가지고 조금 더 뿌리를 활성화시키고 이제 우리가 또 분갈이도 많이 했잖아요, 가을에. 그래서 그런 애들 이제 넉넉하게 비를 맞춰주면서 그렇게 조금 이제 11월 한 중순만 넘어서도 이제 물론 비를 맞추고 물을 줄 수 있어요. 그치만서도 그때는 이제 또 겨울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잦은 비나 잦은 물이나 이런 거는 또 뿌리를 좀 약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조금 조절해 가시면서 물을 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 맞추고. 요거는 제가 지난번에 모모다육에서 데려왔던 그 누구야? <laughs> 아, 요거. 제가 여름에 이제 목을 이렇게 다 적심해 놓은 그런 애가 있어요. 그래서 좀 아쉬워가지고 이제 그런 애들을 또 키우기는 하는데 또 이뻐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얘를 하나 이렇게 다시 데려왔답니다. 지금 이제 두 개 키우고 있는 애 중에 조그만 아이가 하나는 있긴 있는데 이렇게 한번 데려와 봤고요. 그리고 이제 요즘에 이렇게 많이 또 너무너무 많이 예뻐지고 이렇게 얘는 항상 예뻤어요. 예뻤지만서도 이렇게 또 꽃감처럼 아주 아주 예쁜 요런 애 크림티입니다. 요거는 이제 화분하고 맞지 않아요. 화분이 마땅한 게 없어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심어놨기는 했는데 요거는 깨눈의 다육에서 데려왔던 애예요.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제 일부 또 이제 요런 애들은 제가 물도 자주 주고 비도 자주 맞추고 이렇게 했는데도 아직까지도 이렇게 한참 됐는데도 아직 힘을 못 받고 있는 그런 애들도 있고, 물 주자마자 몇 시간만 지나면 물 반응하는 그런 건강한 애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요지 가지로. <laughs> 그리고 요거는 이제 작년 여름에 가끔씩 요 이제 방울복랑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작년 여름에 요거 이제 완전히 정말 조금 남기고 잎장 다 떨어졌던 그런 애거든요. 근데 이제 1년 지금 1년 한 2개월 정도 됐잖아요. 근데 요만큼이에요.
진짜 오래 걸릴 것 같죠? 이렇게 잎장은 이제 많이 메꿔주고 또 나오기도 새로운 잎장이 나오기도 하는데 그 방울복랑 특유의 그 통통하고 그런 모습을 보려면 한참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올여름에도 이렇게 이제 잎장 많이 떨어진 방울복랑 가지고 계신 분들 조금 기다리시면 방울방울 이제 <laughs> 얼굴은 나온다는 거. 그래서 시간이 걸리지만 조금 그렇게 기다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아까 그거에 이어서 걔, 아, 왜 이렇게 이름이 생각 안 나지? 아, 뭐지? 바닐라비스. 맞아요. 아까 저거 이름 제가 모른다는데 바닐라비스잖아요. 걔하고 같이 이렇게 이제 모모다육에서 온 애들이에요. 요거는 에스메랄다. 에스메랄다가 이렇게 철화로, 제가 철화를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데 에스메랄다는 워낙에 이렇게 철화에서 풀린 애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또 이렇게 철화를 데려왔죠. 그래서 이제 심어놓고 한 5일 정도 된 것 같아요. 물을 이렇게 살짝 줬습니다. 뿌리가 워낙 왕성해가지고 살짝 쿵 밑에 뿌리만 정리를 한 그런 애고요. 그리고 요거는 노을이에요. 노을은 제가 이제 지난번에 이렇게 분갈이를 해서 심어준 그런 애고 두 몸을 합식한 거예요. 요거는 아직은 조금 더 다져야 되겠죠. 요런 애들 이제 새로 데려오면은 조금 말렸다 심으면 되는데 이날 제가 뭐에 꽂혔나 <laughs> 조금 이제 수분 빠지기 전까지 못 기다리고 이렇게 또 심었다는 거죠. 그리고 요것도 이제 모모에서 구독자님이 빈스 여우님이 이렇게 저한테 또 선물을 주셨던 그런 애인데 이제 요 제가 키우고 있는 말간하고 살짝 삔삘이 좀 달라요. 요 말간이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여러 가지 이제 조금씩 다른 삘이 보인다는데 우리 집에 있는 애하고도 살짝 같은 듯 다른 듯 그렇습니다. 이렇게 뺑두루루 돌아가면서 얼굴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 그런 애인데 이렇게 아직 화분에 심어주지를 못했어요. 빈스 여우님 요거 예쁘게 잘 키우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허니제이거든요. 허니제이가 걔하고 진짜 많이 비슷하더라고요. 제가 보기는 마제스티 피치하고 진짜 많이 비슷해요. 요것도 지난번에 모모에 놀러 갔을 때 데려온 그런 애인데 제가 처음에 딱 보고 이거 마제스티 피치죠? 그랬더니 아니라고 하셔요. 근데 얼굴 진짜 많이 비슷하죠. 이렇게. 거의 거의 비슷해요. 근데 이제 마제스티 피치는 아직까지 가격대가 꽤 형성돼 있고 요거는 허니제이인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그래서 이제 혹시라도 그냥 보면은 마제스티 피치 같아요. 요거 10,000원 주고 제가 데려왔는데 이렇게 굉장히 목대가 튼실하고 예쁘더라고요. 요런 애 이제 데려와서 심었으니까 한 4, 5일 됐어요. 그래서 이제 물 좀 줘봐야겠고요. 그리고 또 요런 애들, 요거는 보자. 요것도 얘도 모모에서 제가 데려온 애예요. 보세요.
요 큐빅금 여기 아우 제가 이렇게 조금 확장형 베란다라 영상 찍기가 불편해요. <laughs> 좀 단차가 있어가지고 지금 무릎 꿇고 찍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멀리 보여드리기가 좀 그럴 때도 있는데 요거 큐빅금 지금 많이 이제 완전히 국민이가 됐어요. 그래서 저렴해지고 또 이렇게 좀 이제 철화로 엮여 있는데 수형이 귀엽죠. 근데 살짝쿵 요거 이제 집이 좀 작은 듯한데 마땅하게 앉혀줄 만한 곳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일단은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요거는 보세요. 요거는 엊그저께 제가 지난 금요일에 거기 마야다육에 가서 놀러 가가지고 실컷 놀러 구경하다가 뒤늦게 또 실방을 잠깐 켰었잖아요. 그때 데려온 그런 애입니다. 아, 요거는 아니다. 요거는 모모에서 데려온 거구나. 복화사나예요. 요거 이제 저는 요거 한 번도 안 키워봤어요. 근데 큰 애도 있고 이렇게 좀 조그만한 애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여기 너무 크니까 좀 징그러워 <laughs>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귀엽게 작은 애를 데려왔다는 거죠. 요만하면 됐어요. 너무 크면 약간 멍게 그 껍질 같은 느낌이 들어요. 볼록볼록하니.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제가 이제 마야에서 데려온 애들이 있어요. 여기까지는 요것도 수자나에 얘도 모모에서 데려온 애예요. 모모다육하고 마야다육이 그 금산에 있잖아요. 그래서 한 곳에 가면은 두 군데를 다 구경하고 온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집에서 데려온 거 저 집에서 데려온 게 헷갈리고 있다는 거. <laughs> 이건 모모에서 데려온 수자나에 이렇게 꽃피면 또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거 한번 키워보려고 데려왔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마야 다육에서 데려온 해빗입니다. 아, 요거 이제 시중에 이렇게 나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요거 처음 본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머, 손톱이 진짜 특이하다 그러면서 이렇게 또 데려와 봤답니다. 보통 우리가 빨간 손톱, 까만 손톱은 많이 있는데 요거는 보랏빛 손톱이에요. 그래서 어머, 너는 손톱이 진짜 특이하구나. 또 모르죠. 더 묵으면 이제 좀 이 색상에서 진해지면은 또 까만 손톱으로 변할지는 모르겠는데 아직까지는 요렇게 보랏빛 손톱을 가지고 있어서 좀 특이하죠. 그리고 데려왔고, 그리고 요거는 연지곤지예요. 요거는 이제 분채 제가 데려왔는데 제가 이제 처음에 연지곤지를 봤을 때 요런 모습을 봤거든요. 근데 이런 모습을 보고서 제가 주문을 해가지고 작년 초엔가 아마 데려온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주문을 영상을 보고 했는데 이런 애가 왔더라고요. 요런 연지곤지가. 연지곤지도 이렇게 삘이 두 가지로 있다고 뒤늦게 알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요 애 하나 다시 데려와 봤답니다. 요거는 이제 처음에 왔을 때 굉장히 풀떼기 같았는데 그래도 한 1년 반 지나면서 요만큼 좀 많이 다져진 거예요. 이 상태가 지금. 그래서 이렇게 또 키워봐야겠고요. 요것도 이제 마야다육에서 내려온 그런 애인데 요거는 레드예요. 레드.
레드라고 이름이 지어져 있는데 지금 봐서는 약간 까망이 느낌이죠. 이렇게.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봐서는 이게 점점 점점 진해지면은 까망이로 갈 것 같은데 이름이 왜 레드인지 살짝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잠깐 또 데려온 애들 새로 보여드리고, 또 다른 애도 있는데? <laughs> 어디로 갖다 놨나? 생각이 안 납니다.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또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이니까 기분 좋게 그렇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